안녕하세요, 꾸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베스트 레고들을 뽑아보겠습니다. 커뮤니티 게시판을 통해 총 오백사 분이 참여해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십 위는 레고 테크닉 지프 랭글러 제품이 차지했네요. 이야, 차체가 굉장히 예뻐요. 가격이 칠만 사천구백 원에 비해 기믹이 많고 디자인도 잘 나왔다고 말씀해 주셨네요. 실제로 레고 테크닉 디자이너가 레고 디자인을 할 때 지프 이 직원분들이랑 협업을 했다고 해요. 피스 수가 육백육십오 개밖에 되지 않는데 이 정도의 퀄리티를 낸다? 그런 레고가 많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, 저는. 거기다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가격이 칠만 사천구백 원이잖아요. 그 가격을 전부 다 이 차량 하나에다가 녹여냈어요. 저는 그래서 약간 테크닉 시리즈가 마음에 들더라고요, 그런 부분들이. 예를 들어 칠만 오천 원짜리 레고를 샀는데 차량 두 개가 들어있고 뭐 하나 골라인 들어있고 시상대 들어가 있으면은 뭐라고 할까? 그 약간 그 완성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지프 랭글러 제품은 아, 최고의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. 아, 포르쉐 지프는 진짜 가격 대비 상당히 좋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포르쉐도 이따 제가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이 바퀴 타이어가 이천이십일 년 처음 나온 타이어예요. 뭐 시티 제품들에도 조금 들어가는 것 같고 비율이 굉장히 예쁘게 나온 타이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지프 랭글러 제품을 위해 나온 타이어라고 해도 손색 없을 것 같아요. 뒤쪽에 이렇게 레버가 있는데 레버를 돌리면 실제로 핸들 조향이 됩니다. 이 차량이 실제 그 모티브가 됐나 봐요. 이백칠십 마력이나 되네. 홍이야, 그럼 너가 몇 마리가 있어야 되니? 홍이 한 백 마리가 일 마력 정도 되지 않을까요? 자, 구 위입니다. 구 위는 고스트버스터즈 액토 원 차량이 구 위를 차지했습니다. 어, 상당히 큰 대형 제품이에요. 아, 아우, 산타 할아버지가 될 뻔했다, 야. 홍이야. 이 차량이 그 미국 캐딜락 옛날 차량 중고차 시장에서 차량을 사가지고 이 차량을 개조해서 유령 잡는 개조 차량으로 만들어냅니다. 차가 일단 길어요. 그래서 차 천장 위에 유령 잡는 장치들을 가득 그 이고 다닐 수 있어요. 거기다가 차 문이 열리고 조종석이 딱 튀어나오거든요. 튀어나온 조종석에서 막 총을 쏘면서 귀신들을 잡는 모습을 영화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맞습니다. 그 상당히 영화와 싱크로율이 이 레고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높은 싱크로율로 레고 제품이 탄생했습니다. 아, 근데 이 제품 좀 아쉬웠던 게 몇 가지 있어요. 제가 만들었잖아요. 일단 스티커가 굉장히 많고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스티커가 위로 뜨더라고요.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. 프린팅 브릭을 넣어주세요.
제발. 네. 자, 다음은 팔 위입니다. 작년, 재작년인가? 맨유 경기장, 올드 트래포드 경기장이 레고로 출시됐어요. 내년에는 레알 마드리드 경기장이 출시된다는 소문이 있어요. 바르셀로나 캄프누 축구팬 입장으로서 올드 트래포드 이후로 캄프누가 나온 게 대박이네요. 어, 맞아요. 앞으로 경기장 시리즈로 이렇게 등장할 친구인데 스코어가 나와 있는 점수판도 보이고 붉은색과 푸른색 관중석이 너무나 예쁘게 잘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은 축구 골대도 표현이 되어 있어요. 그물 쳐져 있는 거 보이시죠? 아, 그리고 이 선수들이 경기장에 입장하는 그 문이 깨알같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축구장 잔디가 있는데 어, 다행히 스티커가 아니라 프린팅 브릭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. 근데 그 경기장 건축물 외관도 상당히 많이 심혈을 기울여서 디자인해 주셨더라고요. 바르셀로나 선수단이 타고 다니는 멋진 트레일러가 미니 사이즈로 들어가 있고, 이 차가 제 엄지손가락만 한데 선수들 피규어까지 표현하려면 한계가 아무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피규어를 안 넣어줬나? 와, 크게 보세요. 진짜 이거 약간 그 거실 협탁 같은 거 안에다가 투명한 협탁 안에 딱 넣어놓고 하나 탁 넣고 커피 마시면서 감상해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아, 맞아요. 이게 가장 인상 깊었다고 말씀해 주셨고, 도현님께서 사고 싶었는데 너무 비싸서 좀 구매를 미루고 계시는 것 같아요. 어, 저도 한 달 용돈으로 구입하기에는 조금 버거움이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 자, 칠 위입니다. 레고 타자기 제품. 이 타자기의 가장 큰 매력이 뭐냐면은 레고 아이디어즈 제품으로 출시됐다는 거예요. 레고 디자이너가 아니라 일반인 레고 팬에 의해 탄생된 어, 아주 의미가 있는 제품이에요. 일단 실제로 이 레고 타자기를 치면은 그 타자기 탁탁탁탁탁탁탁 그 소리가 실제로 납니다. 거기다가 이 롤러라든지 이 탁탁탁 치면은 종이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근데 이게 옆에 있는 그 활자가 옆으로 계속 밀려요. 옆으로 쭉 가서 실제 타자기의 원리와 동일하게 작동하는 모습을 레고 장난감으로 또 느끼실 수 있어요. 맞아요. 저도 이게 타자기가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그 청명한 소리를 하, 듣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그럴 때 한 번씩 탁탁탁탁탁 눌러주시면은 어, 상당히 재밌는 소리가 어, 들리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어, 이 타자기 때문에 입문을 하셨다고 하네요. 진짜 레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만들겠지만 그 일반 대중들 레고를 아직 한 번도 접하지 않으셨던 분들도 이 타자기로 인해 레고 세계에 유입이 많이 됐더라고요. 그런 부분 아주 칭찬해. <laughs> 타자기 사려고 적금까지 어, 드는 아주 올바른 모습 칭찬해. 자, 육 위입니다. 어, 영화 다크나이트에서 배트맨과 조커가 싸우는 장면에서 정말 멋지게 등장한 차량이죠. 이천십삼 년쯤에 출시가 됐었는데 이번에 다시 조금 변형이 돼서 재발매가 됐어요.
그 당시에 이 제품을 단종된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 너무 제품이 일단 멋있잖아요. 그래서 레테크용으로도 많이들 구매를 하셨었는데 가격이 안 올랐습니다. 레테크 실패의 상징이 좀 돼버린 그런 제품이었어요. 어, 레고 재테크 옛날 얘기입니다. 거기다가 이 명판이 하나 들어있어요. 이 명판에는 이 배트맨 텀블러 차량의 제원이 나와 있어요. 그리고 피규어가 두 개 들어있는데 여기 진짜 피규어가 역대급 제품입니다. 이 조커 피규어가 와, 보이십니까? 이 팔 쪽에도 프린팅이 들어가 있어요. 이 벌집 모양. 조커가 실제로 영화에서 이 푸른색 셔츠를 입고 배트맨한테 취조를 당하는 취조실 명장면이 있거든요. 그때 입었던 그 수트 그대로를 레고로 표현해줬습니다. 약간 커스텀 피규어 느낌 나게 정말 잘 표현해준 역대급 레고 조커 피규어가 될 것 같아요. 이 뒷바퀴 너무 멋있지 않나요? 약간 오프로드, 어떤 험난한 길도 다 헤쳐나갈 수 있는 약간 그런 남자 같은 마초적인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, 저도 이 텀블러를 꽤 좋아하거든요. 약간 험한 길을 잘 헤쳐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디씨 최강 차량 아니지, 탱크 수준의 차량 최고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실제로 브루스 웨인이 그 군에서 장갑차를 이렇게 사들여가지고 개조해서 만든 차량이라고 하더라고요. 조립 시간은 대략 한 일곱에서 여덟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고, 어, 그 만들어지는 그 플-, 이, 이 플레이트들을 차량 몸체 여기저기 붙어가지고 조립하는 형식이다 보니까, 어, 조립이 그렇게 막 재밌었던 제품은 아니었어요. 기존에는 텀블러 제품을 그냥 덩그러니 전시해놨는데 이번에는 스탠드가 들어있어서 그 위에다가 텀블러를 딱 올려놓고 전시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각도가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요. 자, 벌써 절반 왔네요. 오 위입니다. 어, 올해 중순쯤에 등장한 진짜 기가 막힌 차량이었어요. 구일일. 그는 내가 알던 레고 차량 중 최고였어요. 일단 두 가지 모델로 조립을 할 수 있어요. 타르가 모델과 터보 모델. 타르가 모델은 뚜껑이 열리게 조립을 할 수 있고, 이게 터보 모델이에요. 뒤쪽 보시면은 이렇게 윙이 달려 있어요. 리어 윙. 뒤쪽에 이렇게 터보라고 적혀 있고 포르쉐의 그 이어진 라이트를 잘 표현해 준 걸 볼 수 있습니다. 약간 포르쉐의 매력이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 약간 개구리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어, 맞아요. 이 포르쉐 특유의 그 곡선들을 차량에 잘 표현해 준 걸 볼 수 있어요. 각진 레고 브릭으로 어떤, 어쩜 이렇게 잘 표현해 줬을까 저도 깜짝깜짝 놀랐어요. 타르가 모델을 만들게 되면은 그 위쪽에 뚜껑을 본네트 열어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거기다가 이렇게 문 열리는 건 당연하고요. 이 문 안쪽까지 갈색 인테리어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어요. 터보 모델 트렁크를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진짜 그 당시 엔진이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실제로 돌아가지는 않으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세요. 어, 옆 라인도 완벽하고 윗라인도 완벽합니다. 타르가 모델 완벽하고요.
모든 게 완벽한 차량이었습니다. 테이블 위에 딱 만들어서 전시해보세요. 진짜 후회 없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. 맞아요. 레고 흰색 브릭이 변색이 올 수가 있어요. 밖에 오래 놔두게 되면은 그냥 내 신차가 올드 카가 되어가는, 그리고 나와 같이 나이를 먹는다는 걸 함께 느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노래지면 다시 하나 사야지. 아, 사 위입니다. 높이가 무려 팔십이 센티미터나 돼요. 몇 년 전에도 데일리 뷰글이 나오긴 했는데 그 소형 제품으로 나와서 그다지 그렇게 감회가 없었어요. 어, 확실히 또 좋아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시네요. 일단 이 위쪽에 데일리 뷰글, 영화 스파이더맨에 나오는 그 신문사잖아요. 뉴욕에 있을 것 같은 진짜 높은 회색 건물로 되어 있고, 이 옆쪽에 붉은색의 사다리를 설치해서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 건물의 특징을 좀 잘 살려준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. 아, 거기다가 이 제품 이렇게 다 열립니다. 뒤쪽이 열리게 조립이 되는 게 아니라 닫혀 있다가 내가 뚜껑을 열고 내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요, 요, 이 나쁜 아저씨, 어, 요 아저씨의 그 편집장님의 방이라든지 뭐 비서룸, 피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그리고 거미가 기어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응접실 같아요. 어, 좀 인상 깊었던 게 이 화면들이 많다 보니까 요런 게 또 상당히 저한테는 좀 와닿더라고요. 아이티 덕후 저한테는. 이런 뚜껑이 붙어 있거든요. 이게 밖에 전광판, 뉴욕 타임스퀘어 보면은 전광판들이 이렇게 계속 나오잖아요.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이번에 영화 스파이더맨 보신 분들은 충분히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. 고블린이 약간 폭탄을 슉 던져서 폭발을 시키는 그런 모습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냐면 피규어가 진짜 많이 들어있습니다. 몇 개더라? 이 제품 피규어가 무려 스물다섯 개가 들어있어요. 맞습니다. 피규어 이십오 개를 한 번에 손에 넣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. 그래서 어, 이번에 영화 스파이더맨 노웨이 홈, 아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삼 위입니다. 닌자고가 애들 레고가 점점 아니게 되는 것 같아. 제 생각에는요, 이천십이 년에 닌자고 처음 나왔었거든요. 그때 애들이 지금 성인이 됐단 말이에요. 레고, 무서운 녀석들. 미니 피규어가 무려 열아홉 개나 들어있어요. 아, 거기다가 이 닌자고 십 주년 기념 골든 마스터 우 피규어가 들어있어요. 이 제품도 뷰글과 마찬가지로 높이가 상당히 높아요. 약간 그 홍콩 가면 마천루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도 나요. 그런 홍콩의 야시장, 거대한 야시장 느낌도 나고요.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. 층층이. 이 갖고 놀기 얼마나 좋겠어. 이 내부에 어우, 이 닌자고 드래곤 전함 보이시죠? 그거의 미니 사이즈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내려가는 사다리도 들어있고 막 간판이 움직이기도 하고요. 간장통.
<laughs> 너무 귀엽지 않아요? 맞아요. 이 제품이 닌자고 제품들끼리만 어울리는 게 아니라 뭐 modular 제품들과 붙여놔도 괜찮고 중국 춘절 기념 제품들이 있는데 그 제품들과 붙여놔도 상당히 예쁘게 보이더라고요. 야, 닌자고 대형 제품들이 일전에 두 개가 나왔어요. 닌자고 시티 항구 그리고 닌자고 modular가 나왔었거든요. 그 친구들이랑 이렇게 삼 단 합체가 가능합니다. 뒤쪽에 보시면은 아, 이런 식으로 합체를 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천십칠 년? 팔 년? 그리고 이게 이천십구 년에 나왔고요. 아, 이 년 주기인가? 어, 제가 알기로 이 년 주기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럼 내후년에나 또 하나가 뭐가 나오겠네요. 돈 나갈 일들이 많구만. 이 등입니다. 이번 겨울 딱 그 초입 때 나왔던 따끈따끈한 신상품입니다. 영화 나홀로 집에 안 보신 분들 혹시 계시나요? 아마 거진 다 봤을 것 같은데 제 나이 또래 분들은 물론. 그때 그 케빈의 명장면 칙칙 아 소리 지르는 거 <laughs> 여기 그게 또 이 레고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거울 보이시나요? 거울부터 그 케빈이 쓰던 그 화장실에 뭐 향수, 수전, 변기 깨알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도둑들 완전 불쌍하게 케빈한테 얻어 터졌던 그 도둑들 두 명이 들어가 있고 도둑들이 타고 다니는 차량까지 들어가 있어요. 아, 이 윤서님 닌자고와 나홀로 집에 둘 중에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나홀로 집에는 진짜 피규어 퀄리티도 좋고 영화 내용을 그대로 그 주요 장면들을 이 레고에 집어 넣어 놓다 보니까 그냥 일반인들도 좀 더 레고 세계로 빠져들기 쉬웠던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가장 제가 좀 높은 점수를 줬던 게 바로 인형의 집처럼 뒤쪽이 열리는 구조로 만든 거예요. 그냥 단순히 열, 뻥 뚫려서 열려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분해되는 뚜껑으로 덮여 있는 것도 아니고 건물에 딱 붙어가지고 착 이렇게 뒤가 열리거든요. 그런 식의 조립 기법은 저한테는 좀 매력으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. 도둑들이 그 거미한테 혼나는 장면. 이야, 레고 초등학교 때 가지고 놀아서 관심 받기였는데 이 나홀로 집에 보고 다시 입문하셨대요. 축하드립니다, 비전님. 저도 그랬거든요. <laughs> 대망의 일 위! 레고 타이타닉 제품이 무려 백이십팔 표를 얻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가장 제가 최근에 만든 레고이기도 한데 기존의 레고들이 이 위로 높았다면 이 타이타닉은 옆으로 굉장히 길어요. 근데 가격이 조금 나갑니다, 여러분들. 팔십오만 원에 부품수가 무려 구천구십 피스로 구성되어 있어요. 저도 이 타이타닉을 베스트 one으로 저도 주고 싶었거든요. 그냥 모든 게 다 완벽했던 그런 제품이었어요. 아쉬웠던 거는 주인공 피규어 두 개가 안 들어있다는 거. 그것 빼고는 진짜 완벽했던 레고였습니다. 일, 이, 삼 등 객실 창문 표현부터 이 구명보트 보이시죠? 진짜 귀엽지 않나요? 구명보트 다 달려있어. 열여섯 개인가? 구명보트도 많이 달려있어요. 심지어는요, 이 배 뒤에 달려있는 스크류가 돌아갑니다. 돌리면. 와, 그런 디테일 하나하나까지 아, 이거 칭찬을 아낄 수 없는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아요.
아, 타이타닉의 귀여운 의자 한몫했죠. 그리고 보일러실에 있는 엔진을 끼우면 돌아가는 거 정말 신기합니다. 실제로 이렇게 피스톤 운동을 하니까 여러분들 꼭 감상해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 타이타닉이 거대하게 삼 등분이 되는데 그 삼 등분 가해 쪽에 이런 객실들을 잘 표현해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맨 아래쪽 보일러실 보이시죠? 이 보일러실 아래 이 작은 구멍으로 보면 실제로 빨갛게 불타는 보일러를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. 실제 불이 나오진 않아요. 객실 그 등급에 따라서 바닥 색깔 다른 거 보이시죠? 이야, 이건 근데 진짜 조립하는 것도 저는 재밌었어요. 약간 지루할 것 같은 조립이었는데 와이프랑 같이 조립하다 보니까 오, 시간이 생각보다 금방 갔어요. 한 일주일 걸렸던 것 같긴 하지만. <laughs> 초등학교 때 첫 로맨스 영화가 타이타닉이었다고? 아, 멋진데요? 아, 네, 맞아요. 콜로세움은 이천이십 년도 출시된 레고인데 제가 잘못 투표를 올려놨더라고요. 죄송합니다. 그 외에 댓글도 한번 읽어드릴게요. 목록에는 없지만 스타워즈 팬으로서 이번에 나온 에이티에이티 유씨에스를 뽑겠습니다. 백구만 구천구백 원에 <laughs> 에이티에이티 스타워즈 기체가 등장하죠. 이것도 뭐 내부 보면은 이렇게 스-, 이, 이 스노우 트루퍼들이 다 타고 있고, 와, 뭐 이거 거의 뭐 현대판 트로이 목마입니다. 엄청 거대하죠. 이 높이가 육십이 센티미터래요. 와, 미쳤다. 아, 사실 갖고 싶은데 지금 와이프 눈치 보는 중입니다. 밀레니엄 팔콘도 못 샀는데 아, 얘부터 살 순 없거든요 또. 아, 진짜 크죠. 저희 홍이 한 세 배만 합니다. 이영재님께서 진짜 딱 한 번만 해주세요. 내일 군대 갑니다. 뭘 <laughs> 해달라는 거지? 충성! 아, 뭐, 건강히 무사히 전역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몽키브릭님, 다 좋아서 고를 수가 없다. 쌉 인정. 겨울왕국 얼음성을 내가 안 넣었구나. 아, 겨울왕국 그 거대한 얼음성이 등장했었는데 곧 제가 리뷰를 해드릴게요. 아, 해리포터 부엉이도 나왔어요. 헤드위그 제품이 해리포터 그 아이템 콜렉션으로 출시가 됐는데, 하, 제가 좀 아쉽게도 아직 안 만들어봐서 후보군에 넣지를 못했네요 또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건강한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굿바이.